팀에서 또 게임 안 한 사람 누구 있지? 아나였나?
탱커들은 다 안 한 것 같아. 상대편 진짜 착하다. 근데 저런 사람들은 전 세계에 알려서 칭찬으로 게임을 못할 정도로 혼쭐을 내야 됩니다.
내 채널에 구독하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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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기!
아유, 음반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어? 궁 졸라 많이 채워졌네?
아, 일, 있어요. 위도? 아, 위도 오른쪽 아래. 저 좀 도와주실래요? 뒤에 모이라가 있거든요?
뭐야?
어, 위도우가 다 깼어요, 지금.
이거 뭐지?
야, 아니, 뭘 계속 깨져, 머리가.
뭐야, 쟤? 뭐야?
오른쪽 시- 시그마 돈다, 왼쪽으로. 안 보인다.
와. 나 비벼야 되는데, 이거?
아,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이 층에 있어요, 머리 위에. 근데 저게 보여?
아, 무슨 혼자 머리를 계속 깨네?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좀 이상했는데, 방금? 돌아서 갔거든요, 일부러? 근데 에임이
우와!
아닌가? 뭔가 이상한데? 저걸 어떻게 알아? 나 일부러 돌아서 가는데.
어, 뭐야, 방금. 아니, 아니, 뭘 맞출라 하니까 자꾸 없어.
어, 진짜 이상해요, 진짜. 진짜 이상해요. 완전 돌아서 갔는데 에임이 글로 바로 온다고?
아, 모르겠다.
아, 시그마가 양보해준다. 어, 감동이다. 근데 원래 이러, 이러기가 힘든데. 네, 무승부해주면 고맙지. 감사하지. 근데 해줄까?
여기까지 밀려온 거면.
왼쪽에.
제 체금이네. 얼마나 욕을 해대면은 레벨 삼십오에 체금을 쳐먹습니까? 나는 은장 달고 이 레벨 될 때까지 지금 금장 가까이 될 때까지 체금 한 번 안 먹었는데 얼마나 욕지거리를 하면은 씨 무슨 삼십오 레벨에 체금을 쳐먹냐. 저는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지 뭐. 진짜 한번 해볼까?
이거 너무 나가면 안 돼. 쟤네가 게임 안 하지가 않아. 이것 봐, 얘네 게임하잖아. 맥스한테 또 죽었어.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 솔저 뭐야? 아, 왜, 왜 메르시는 힐하고 살리고 이러냐.
아니 근데 쟤네가 성공이라서 어쩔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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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수당
메모리 같은데? 너무 티나게 쓴다.
너무 핵인데, 이거?
왜 저러고 살까 진짜. 어 착하다. 근데 상대팀 웬만해서는 저거 안 해줄 텐데. 오, 핵 아닙니까 이거?
소리 하지 마세요.
아 근데 상대팀 진짜 착하다.
아, 이거 칭찬 카드 줘야겠다.
그냥 나서서 먼저 승부하자고 한 적은 착하네 애들.
그니까. 팀에서 또 게임 안 하는 사람 누구 있지? 아나였나?
탱커들은 다 안 한 것 같아. 상대편 진짜 착하다. 근데 저런 사람들은 전 세계에 알려서 칭찬으로 게임을 못할 정도로 혼쭐을 내야 됩니다. 너무 착한 사람들이지 않나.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